또 2014년 세계선수권대회 3관왕을 차지했죠. 한국 쇼트트랙의 희망입니다. 심석희 선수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이번에 세계선수권대회 참 성적이 좋았어요.
네.
지난 소치 올림픽 때도 좋았지만 더 성적이 좋았는데 어떤 마음가짐이었나요?
좀 더 이제 마음가짐을 독하게 먹어야겠다, 좀 더 강하게 먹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심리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강해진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이 참 경탄이 터져나오는 장면이었어요. 뭔지 아시죠?
네.
예, 3000m 때 마지막 바퀴에서 3명을 한꺼번에 추월했잖아요.
네.
야, 좀 어떻게 자신감이 있었어요?
우선 3000m 같은 경우는 체력적으로 많이 좀 체력이 필요한 종목인데요. 저는 우선 그 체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있었고,
이 소치 올림픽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박승희 선수하고 선의의 경쟁을 벌였잖아요.
네.
이번엔 내가 꼭 우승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나요?
우선 <laughs> 우승하고 싶었던 마음은 당연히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이번뿐만이 아니라 올림픽에서도 그런 마음이 충분히 있었어요.
제가 들어보니까 평소에 수줍음이 많다고 들었어요.
네, <laughs> 좀,
특히 기억나는 장면이 올림픽 메달 받을 때 볼인사한 다음에 얼굴 빨개지던 기억나는데요.
네. 네. <laughs> 제가 볼인사를 그렇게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보니까 많이 쑥스러웠어요.
4년 뒤 평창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
그동안 준비하면서 많이 힘든 부분도 있었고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평창 올림픽까지 준비하면서는 힘들어도 뭔가 더 잘 이겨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
예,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